이게 이 뉘앙스네요. 청소하고 올게용 라고 하셨어요.
예, 예.
와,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네요. 어제 전 남편 살해 혐의를 받고 있는 고유정의 재판이 열렸습니다. 충격적인 내용이 너무 많이 쏟아졌는데요. 자세한 얘기 제 옆에 두 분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두 분 어서 오십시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어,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범인 이춘재가 검거된 이후에 전 남편을 살해한 혐의로 재판 중인 고유정에 대한 뉴스가 좀 잘 안 보이게 되더라고요.
그렇죠.
네, 현재 재판이 진행 중인 건 맞죠?
예. 예, 사실 이제 벌써 이제 육 차 재판까지 진행되었고, 사실 이제 칠 차 재판이 이제 마지막 재판, 즉 이제 선고를 하는 재판이었는데, 뭐 간단하게 뭐 일 차 재판 때는 커튼머리를 하고 나와서 굉장히 큰 공분을 일으켰고, 이 차 공판에는 뜬금없이 뭐 펜션을 현장 검증하겠다.
네. 네. 어.
자기 기억은 파편화됐는데 무슨 현장 점검을 하느냐.
네.
사실 이건 아마 철회되는 부분이고, 그냥 삼 차 때는 졸피뎀 검출에 대해서 자기 게 아니다.
네.
사 차 공판에서는 울먹이면, 울먹이면서 남편에 대한 성적 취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바람에 또 국민에게 공분을 일으켰고, 이제 오 차에서는 자기가 이제 상처 입었는 게 공격현, 그러니까 방언인데 그 공, 공격에서 만들어진 현이다.
네. 네.
뭐 공격에서 만들어진 어떤 상처다라는 게 나왔는데, 이제 육 차 때 요번에 굉장히 큰, 어떻게 보면 국민들로부터 굉장히 이렇게 공분을 일으킬 수 있는 새로운 증거들이 나와서 저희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
아. 네. 맞아요. 뭐죠? 그 새로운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하던데 이 유족들이 펜션 주인과의 통화를 들으면서 굉장히 분노했다고 하던데 어떤 내용의 통화였길래 그렇습니까?
예, 예. 한 세 가지 정도 대목을 저희들이 살펴볼 수 있는데, <clears throat> 첫 번째 이제 펜션을 예약할 때 꼭 물어보는 게 뭐였는가 하면 반드시 우리끼리만 있을 수 있느냐, 너희가 올라오느냐, 주인이 올라오느냐 올라오지 않느냐, 이걸 굉장히 좀 집요할 정도로 한 번 정도 물어봐요.
네. 아.
구체적으로.
혹시라도 누가 올라올지 있으니까.
예, 확, 예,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거를 묻고 안 올라온다라고 하고 난 다음에, 보통 저희들이 이제 이 사건이 언제 정도 일어났다고 보는가 하면 이제 이십오일 날 저녁 한 여덟 시 십 분에서 아홉 시 한 오십 분 사이에 이제 이루어지는 사건이라고 보는데, 아홉 시 오십 분쯤에 자기 아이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내가 물감놀이를 하고 왔다 이러는 거예요.
네. 네. 그러니까 그 살인을 한 이후에 아이한테
네네네. 그러니까 엄마 몸에 피가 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물감놀이라고 말하지 않았을까라는 추측인 것이고, 이제 마지막에 무슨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이제 아이가 한 열 시 오십 분쯤에, 사실 살인이 끝났는 시점이죠.
아, 그게 뭐냐고 물어보니까. 예. 와. 네.
열 시 오십 분쯤에 펜션 주인으로부터 한 번 더 전화가 오니까 그 전화를 바꿔주는 아이에게 엄마가 청소하고 올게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, 독자 지금 청취자들도 좀 기분이 굉장히 불편하시겠지만 그 청소라는 의미를 저희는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
예. 네. 그렇죠.
그렇게 참혹하게 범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 아이에게 태연스럽게 청소하고 올게라는 그 엄마의
아니요. 이거를 정확하게 말씀해 주셔야 돼요. 이게 이 뉘앙스네요. 청소하고 올게용 라고 하셨어요.
예, 예.
와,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네요.
그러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들었, 예, 그렇, 들었던 그 방청객들이 정말 진짜 할 말을 잃어버렸는 거죠.
이 살인을 하고 나서 이렇게 말투를. 네. 그러니까요. 와.
예, 예.
아니, 배상훈 프로파일러님.
이게 물, 애한테 살인 사건 이후에 애한테 물감놀이 하고 왔다, 청소하고 올게 용 하고 표현하는 이 부분, 이 살해 직후 이렇게 태연하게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 뭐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, 도대체?
글쎄 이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의 유전적 근친도가 높을 경우에는 음.
네.
자기하고 유전적 근친도가 영 점 오잖아요. 지금 이, 사, 이 아이가 그 정도일 경우에는 가장 친근한 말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고요.
네.
사실 부부 전 남편이라 하더라도 유전적 근친도는 없죠.
네.
제로죠, 제로.
맞아요.
그러니까 이제 이런 정도의 그 심리적 특성을 나타낼 수 있죠. 그러니까 가장 근친에 가까운 사람한테는 이렇게 애칭적인 형태를 쓰고 자기하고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한테는 그 정도의 아주 잔혹한 행위로 하는 아주 이분법적인 세계관을 알 수가 있는 거죠.
네. 아. 그러네요. 또 계획살인으로 보이는 결정적 증거 중에 하나가 또 공개됐는데 음. 현장의 혈흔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요?
혈흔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이 자체를 혈흔 패턴 분석이라고 합니다. 이 칼 방향이면은 어떤 형태가 나타나는가를 컴퓨터에 넣어갖고 다양하게 만들어 놓고 그걸 가지고 지금 이 현장 상황에서 고유정이 어떤 칼을 어떻게 사용했을 때 이 상태가 음. 나타난다는 것을 이 실제로 구현할 수 있게끔 데이터가 있는 거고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미국 드라마 덱스터에는 그런 형태로 나타나는 거고, 예, 예.
아. 혈흔 분석가라는 직업으로 나오는군요.
요번에 나타난 것 중에 그 정지 이탈흔이라는 것이 하나 나타났습니다.
네.
뭐 이제 언론에 많이 됐던 것은 이건 매우 중요한 건 뭐냐면은 공격을 할 때 잠깐 멈칫하는 형태.
네.
왜냐하면 이제 어떤 저-, 전문적으로 칼을 쓰는 사람이 아닌 형태라고 하면 그렇죠.
아. 감정이 담긴 거군요.
감.
내가 찔러도 되는 건가?
이거 자체로 봤을 때 아, 이건 이 상태로만 봐도 우발적인 건 아니다 라고 이제 하는 거죠.
음. 그렇군요. 승재현 연구위원님, 음. 어, 펜션 주인과의 통화 내용에서 아들 목소리가 나왔고 또 카레를 엄마만 먹지 않았다는 증언도 아들이 했다고 하던데.
지금 같은 경우에 당연히 어떻게 보면 삼촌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쓰면서 그 현장을 그대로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워딩 자체, 이 말 속에 뭔가 이렇게 어 영어로 쓰면 artificial, 그러니까 뭔가 꾸며진 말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지만 제가 판사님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제가 만약에 판사였다면 이 정도의 진술에 대해서는 극히 부정할 이유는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. 예. 네. 네. 그렇군요. 어, 배상훈 프로파일러님, 이 말하기도 굉장히 조심스럽고 안타까운데 이게 고유정의 그 어린 아들, 그 어린 아들도 범죄 사실을 알았다고 볼 수 있을까요?
추상적인 형태로 그 상황에 대한 인지를 이전에도 고유정이 자기 아들한테 일종의 세뇌를 시켰다고 하면은 실제적으로 그 상황이 소리가 들리고 무엇인가 상당히 그 뭐, 뭐 이런 다양한 형태가 감각이 들어와도 그거를 다양한 다른 형태로 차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
네. 아. 네. 아.
지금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아니 저 방에 아들이 있는데 어떻게 여기서 잔혹한 살인을 하지라는데 그거는 이 아들과 고유정 사이에 어떤 관계였는지를 경험 축적을 생각하지 않고는 이걸 설명할 수 없거든요.
그러니까요. 네.
그러니까 추상적인 형태의 무엇인가 감각은 들어왔어도 해석을 다르게 해줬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나중에 이 그게 뭔지를 이 아이는 알 겁니다.
아. 네. 네.
예.
아, 그 너무 트라우마가 될 것 같은데. 그렇죠.